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육십칠 년 양띠분들에게 새로운 기운이 활짝 들어오는 큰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 달에는 평소보다 사람 사이의 따뜻함이 더해지고 마음이 열리며 인연의 소중함을 다시 느끼는 달이 됩니다. 하지만 지난달처럼 내 마음이 쉽게 다치거나 노력해도 관계가 엇갈리는 일이 있기도 했지요. 이번 십일월에는 그 방식을 조금만 바꾸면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고 마음이 더 부드러워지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관계 걱정 없이 기쁨이 두 배로 커지는 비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여러분만의 인연 이야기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따뜻하게 답해 드릴게요. 그럼 육십칠 년생 양띠의 십일월 운의 큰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나무의 기운이 중심을 잡고 십일월에는 물의 힘이 더해집니다. 나무가 물을 만나면 더욱 싱그럽게 자라나듯 양띠에게도 새로운 에너지와 체험을 경험할 수 있는 달이 찾아왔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갈증나던 땅에 반가운 단비가 내려주는 것처럼 삶의 여러 부분이 촉촉하게 적셔지는 희망의 달이 펼쳐집니다. 이번 달은 나무의 부드러움과 물이 주는 포근함이 어우러져 양띠가 본래 가지고 있는 따스함과 여유가 한층 더 풍성해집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양띠의 넉넉한 마음이 더욱 자연스럽게 전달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올해와 달의 기운이 서로 도우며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이 있다면 이번 달에 기대 이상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좋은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특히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마음을 가다듬기 딱 좋은 시기입니다. 십일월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세심함과 이해심이 자연스럽게 빛을 발한다는 점입니다. 평소엔 조용히 배려하던 모습이 이번 달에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기회로 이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와 소통에서 감동을 주게 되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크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인정이 금전이나 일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로 연결되니 자신의 장점을 마음껏 펼쳐보셔도 좋겠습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지만 소중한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약속 하나, 말 한마디에도 크고 작은 복이 담겨 있으니 신뢰를 쌓는데 더욱 집중해보면 좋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지식이나 취미를 시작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배운 것은 오랫동안 양띠의 삶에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십일월에는 기분 좋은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닿는 친구나 뜻밖의 도움을 주는 인연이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특히 일이 막히거나 고민이 있을 때 주위 사람들의 조언이 큰 용기와 희망이 되어줄 것입니다. 힘들었던 마음도 누군가의 위로와 함께 나누는 이야기 안에서 금세 풀려나갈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주변의 작은 변화와 제안을 가벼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새롭게 들어오는 기회나 누군가 건네는 도움의 손길이 양띠에게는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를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응하면 앞으로의 운이 더 활짝 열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너무 욕심을 내기보다는 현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조급함 대신 천천히 삶의 흐름을 즐기면 더욱 큰 행운이 따라오게 됩니다. 모든 부분에서 긍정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니 자신을 믿고 따뜻하게 하루하루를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육십칠 년생 양띠의 십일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나무의 기운이 가득한 해이고 이번 십일월은 물의 에너지가 가득 흐르는 시기입니다. 나무는 물을 만나야 더 싱그럽게 자라듯이 양띠에게도 한 해의 기운과 이번 달의 기운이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십일월은 양띠를 한층 더 성장시키는 중요한 기운이 들어오는 시기라서 특별히 희망을 품어볼 만합니다. 부드러우면서도 끈기 있는 양띠의 본성이 이번 달엔 더 깊이 있게 드러나고 남들과 어울리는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주목받을 수 있는 흐름이 강하게 만들어집니다. 양띠는 원래 따뜻하고 배려심이 깊은 성격을 지니고 있는데 십일월에는 이 따뜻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어줍니다. 자연스럽게 주변과 어울릴 운이 들어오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믿음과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기회가 생깁니다. 무엇보다 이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미뤄두었던 일이나 마음에만 담아두었던 바람을 천천히 풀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서서히 빛을 보게 되는 시기라서 자신감을 가져도 좋은 달입니다. 혼자서 모든 걸 책임지려 하기보다는 가까운 사람들과 힘을 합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동료와의 협력이 커다란 힘이 되니 주변과 함께 움직이면 한결 수월하게 길이 열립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천에 옮기는 것입니다. 머릿속에만 담아두던 소망을 구체적으로 메모해보고 한 단계씩 실천해 나간다면 생각보다 순조롭게 결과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평소 마음을 열고 주변의 조언이나 의견을 잘 들어보는 연습도 함께하면 좋습니다. 함께 힘을 합치고 서로 응원하는 마음이 모이면 자연스럽게 복이 찾아드는 달입니다. 십일월에 양띠분들에게 찾아올 좋은 일로는 그동안 바라던 소식이 들려오거나 주변에서 뜻하지 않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지, 오랜 친구와의 연락이 다시 이어지면서 마음에 따뜻한 위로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작은 정성이 큰 행복으로 돌아오니 베풀었던 것들이 두 배로 돌아오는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가 먼저 도움을 청하거나 양띠 본인의 조언이나 생각을 필요로 할 때입니다. 그 순간에 적극적으로 나서서 마음을 전하면 그 인연이 오래도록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이런 기회가 찾아오면 꼭 망설이지 말고 한 발 나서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에 조심해야 할 일은 무리해서 모든 걸 혼자 해결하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때론 쉬어갈 필요도 있고 주변과 마음을 나누면 걱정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혹시 마음이 무거운 일이 있더라도 이번 달엔 주위에서 따뜻하게 손을 내밀어줄 사람들이 많으니 걱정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시면 오히려 더 큰 복이 들어오는 좋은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육십칠 년생 양띠의 십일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바람이 차가워지면서 양띠에게는 부드러운 에너지와 물의 흐름이 만나는 시기입니다. 차분한 시간 속에서 마음의 움직임이 매우 섬세하게 작용하지요. 이달의 흐름과 양띠의 기운이 만나면 자연스럽게 자신이 가진 능력이 현명하게 드러나면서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작지만 꾸준한 변화가 이어집니다. 한 해의 마지막 준비가 시작되는 이달에는 새로운 지출이 예상보단 적고 오히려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나 작은 투자에서 조금씩 결실을 얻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갑작스럽게 큰 돈이 생기기보다는 작고 다정한 수입이나 주변의 도움으로 마음이 한결 따뜻해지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번 달 육십칠 년생 양띠에게 좋은 점은 금전적으로 안정감이 매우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바람과 물의 조화처럼 돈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고 실속을 챙길 수 있는 흐름이 활짝 열립니다. 올해 내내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던 불안함이 조금씩 사라지면서 대신에 신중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친구나 자녀 등 가족과 금전적인 부분을 상의하고 서로 도울 수 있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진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나치게 큰 욕심을 내기보다는 본인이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자주 가져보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전하거나 주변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 있다면 기꺼이 작은 나눔을 실천하는 것이 커다란 행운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또한 올해 안에 마무리하려 했던 경제적 계획, 예를 들어 소소한 저축이나 간단한 정리정돈을 실천하는 것도 매우 유리합니다. 십일월에는 양띠에게 뜻밖의 좋은 소식이나 생각지 못한 작은 선물이 들어오는 기운이 보입니다. 오랫동안 잊었던 지인이나 가까운 친척에게서 연락이 오면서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그와 함께 마음도 훈훈해지는 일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덕분에 별다른 준비를 하지 않아도 소소한 복이 쌓여가는 행운이 나를 따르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가까운 이웃이나 가족이 내게 먼저 도움을 제안하는 일입니다. 처음에는 그 마음을 사양하고 싶더라도 이번에는 그 제안을 기분 좋게 받아들여야 오히려 더 큰 행운이 들어옵니다. 내 마음이 열릴 때 복도 함께 찾아오는 시기이니 작은 도움이나 선물을 받을 때도 감사함을 크게 표현하는 것이 앞으로의 큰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십일월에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너무 한 가지 방법에만 집착하기보다 다양하게 생각하고 여유롭게 움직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혹시 예상 밖의 지출이 생겨도 당황하거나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럴수록 마음을 편하게 갖고 평소처럼 신중하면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가 따라오니 항상 희망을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육십칠 년생 양띠의 십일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바람과 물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만나는 달입니다. 사주적으로 봤을 때 올해의 에너지와 이번 달의 기운이 서로 다정하게 손을 잡고 움직입니다. 특히 양띠분들에게는 자신의 내면을 안정시키면서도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이는 흐름이 아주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런 시기에는 내 집안 곳곳의 기운을 자연스럽게 조절해주는 풍수용품을 잘 활용하면 재물운이 한층 더 단단해집니다. 먼저 첫 번째로 추천드릴 용품은 맑고 투명한 수정구슬입니다. 식탁이나 거실 창가 쪽에 조그마한 수정구슬을 두면 깨끗하고 투명한 에너지가 집안 전체에 퍼집니다. 수정구슬은 재물의 기운을 맑고 순수하게 만들어주기에 이번 달처럼 마음을 새롭게 하고 싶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양띠분들은 원래 부드러운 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맑은 에너지가 재물운과 연결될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는 초록색의 작은 화분을 추천드립니다. 식물을 집안에 두면 살아있는 자연의 기운이 공간에 흐르기 시작합니다. 십일월은 바람의 기운이 강한 달이기 때문에 초록식물의 부드럽고 촉촉한 기운이 풍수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양띠에게는 식물이 주는 생명력이 금전적인 여유와 연결되기 쉬운 시기이므로 작은 화분 하나만 두어도 재물운이 한결 밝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왕이면 주방이나 현관 입구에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풍수용품은 금빛이 감도는 동전 장식품입니다. 오래된 동전이나 금빛이 나는 작은 소품을 책상이나 서랍 위 또는 자주 드나드는 공간에 살짝 올려두면 금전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집안에 스며듭니다. 올해와 이번 달의 조화로운 기운과 더불어 이런 작은 금빛 소품이 양띠의 매력과 안정감을 더해주고 재물의 기운이 더욱 선명하게 자리잡게 도와줍니다. 십일월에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여유로운 에너지 속에서 똑똑한 재물 관리와 새로운 기회가 동시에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달에는 따스한 가족의 정과 친구와의 우정, 그리고 소소하게 들어오는 금전적 유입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작은 물건이나 소품 하나에도 마음을 담으면 그 진심이 곧 복이 되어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좋은 에너지가 가득 찬 공간에 머무르다 보면 재물의 빛도 조금씩 환하게 다가오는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칠 년생 양띠의 십일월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물의 기운이 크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을 향해 가면서 양띠분들이 올 한 해 쌓아온 경험과 마음의 여유가 한데 어우러지는 특별한 달이 되는 흐름입니다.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에게 이번 달은 마치 봄에 씨를 뿌리고 가을에 넉넉히 거두는 농부처럼 그동안 성실하게 살아온 흔적들이 차곡차곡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십일월에는 사람 사이의 따뜻한 정기, 금전운을 움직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평소에 도와주고 배려했던 인연이 이번 달에 뜻밖의 복으로 돌아오니 작은 친절과 나눔이 복덩이처럼 따라오는 달입니다. 특히 사 일과 십팔 일은 새로운 기회가 활짝 열리는 아주 좋은 날입니다. 이 날에는 평소보다 마음을 조금 더 열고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보거나 작은 도움이라도 손 내밀어 보신다면 조금은 뜻밖인 금전적 기회가 찾아옵니다. 크게 무리하지 않아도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가 자연스럽게 좋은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가장 돋보이는 점은 성실함과 따뜻함이 인정받는다는 점입니다. 오랜 친구나 동료에게서 작은 제안이 들어오거나 잠시 잊고 지냈던 인연과의 연락이 새로운 금전운의 문을 열어줍니다. 심지어 평범해 보였던 일상에서조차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양띠의 꼼꼼함과 따뜻한 배려심 덕분에 이번 달은 큰 변화 없이도 작은 행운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실수나 걱정스러운 상황이 생겼을 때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도움의 손길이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어려운 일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너무 부담 갖지 않고 지나가면 어느새 후를 날아가듯 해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 혹은 가족과의 대화에서 마음의 위안과 실질적인 금전 도움까지 연결될 수 있는 흐름입니다. 이번 십일월엔 욕심내지 않고 흐름에 맡기면서 열린 마음으로 지낸다면 작은 복들이 모여 큰 기쁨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해왔던 대로 꾸준히 노력하고 밝은 얼굴로 사람을 대하면 자연스럽게 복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금전운이 가장 높은 사 일과 십팔 일에는 중요한 약속이나 만남을 계획해도 좋겠습니다. 행운의 기운이 곳곳에 흩어져 있으니 소소한 행복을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